예, 어제 구월 이십사일이죠. 언론사 기자들을 대상으로 해서 그 웨이브파크에서 이제 사업 설명회를 가졌었는데요. 그 날짜는 이제 시월 팔일로 올라왔어요. 이게 칠일날 무슨 이제 오픈점 뭐 또 행사를 한다고 그래요. 이제 그 웨이브파크 검색하셔갖고 그 홈페이지 가시면 아마 이제 좀 안내가 음, 되겠죠. 예, 그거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어, 어저께 제가 웨이브파크 가갖고 그 서핑, 그러니까 라이딩하는 모습을 이제 하시는 분들이 이제 계시, 한 두 분 정도 이렇게 하고 계시더라고요. 그래서 제가 좀 담아온 걸로 그 영상으로 뭐 짤막한 영상을 이렇게 좀 만들었거든요. 또 아무래도 인터넷 검색을 많이 하시잖아요. 그럼 이제 뭐 해당되는 좀 키워드를 좀 정리하다가 보-, 눈요깃거리 정도 이렇게 보시라고 한번 그냥 심플하게 만들어 봤습니다. 서퍼분들이 오셔갖고 탈 수 있게, 탈 수 있다고 하네요. 여기 웨이브파크 가셔갖고 탈 수 있다고 그러니까 내일 그거 영상을 한번 또 담아와 볼게요. 내일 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